야. 이거 안 보인다, 야? 어디로 가는 거야? 나가는 거야? 일로 나가는 거지? 응. 뭔가 되게 차체가 낮다. 껴줄 거야?
껴주나 봐.
식사하시는 거세요? 되게 빨리 나온다. 감사합니다. 3분 안에 나왔냐? 와, 되게 알록달록하다.
어머, 귀여워.
하루. 옷 거는데 뒤에 있네. 갈 때 한꺼번에.
야, 장난 아니야? 내가 거기서 필요한 거 있냐 없냐 물어봤냐? 안 물어봤냐?
내가 가기 전에 한꺼번에 사오자 했지.
저 쌈장이 참 맛있겠다.
바다 쪽은 추울 듯. 여기 나온다. 우와.
여기 예쁘다.
아, 젤라또 사지?
어. 니? 안 열었나? 안 열었나? 아닌데?
10시네, 오픈.
아.
저기서 언니 돈 다 저 아저씨 거야.
어머? 어, 야, 방곤조 오징어.
어디?
여기 오지.
얼마 5,000원밖에 안 해?
뭔 말인데?
응, 여기, 아홉? 근데 이게 다. 바로 줄이서 드릴까요? 아, 이런데 자전거 그냥 그거네.
한 시간에 그때
이런 자전거. 야, 저거나 탈까?
이거 살짝 당기면서 밀어내고, 자, 이래갖고 가다가 이거 당기면 돼요. 그래.
다녀오겠습니다.
야, 여기 왜 너무 도로에서 타라 그러는 거 아니야?
근데
야, 잠깐만.
밀어가.
고정이 안 되잖아. 거울로 봐. 야, 차, 택시야, 택시야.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야, 가자!
지금이야, 빨리 굴려, 빨리 굴려.
가자!
야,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너 왜 이렇게 운전?
얘가 막 돌아!
내가 페달하여 많이 돌 테니까 너 운전에 집중해. 야, 허벅지 터질 것 같아.
야, 이게.
눈물 나. 엉덩이 조심해. 야, 우리 비닐 없냐? <laughs> 너무 오픈카 아니야?
앞에 있는데 안 내려줬어. 하나 고생한다고.
야, 나 왼쪽 다리 진짜 터질 것 같아. 한 시간을 이거 할 수 있겠어? <laughs> 아, 야, 경치를 봐.
보이게 생겼냐? 안 보여, 잘.
들어, 씨. 이따가 다리 못 쓸 것 같아. 내려서. 야, 왼쪽 다리가 안 움직여. 아우. 야, 야, 오르막이야. 야, 다리가. 야, 이거 난리 났는데.
야, 호수 왜 이렇게 넓어? 언제 저까지 가지?
말을 해.
땀에 절어져서 내려가겠다, 야.
후진, 후진, 후진! 내려. 끌어. 진짜 징그러워. 아, 다리 힘없어. 후진 없어. 잘못 들어가면 안 된다고. 야, 뭐야. 어떡해. 야, 어떡해, 차.
야, 아줌마 수고하셨어요. 들었냐?
재밌으셨어요? 아니라 수고했다 그랬나. 그거 먹어볼까?
알지? 이게 뭐지? 소스 줘봐. 밑에 있어.
아, 이거 잠깐만. 기름 냄새 맡으니까.
속이 너무 안 좋아.
머스타드 할게.
어? 먹을 수 있을까? 아,
핫소스라고 안 먹어.
이따 먹어야 되나?
아.
씨.
입덧 하지 말고 먹으라.
차를 안 보여? 안 돼? 너무 힘들었나?
너무 힘을 줘서. 야, 이렇게 해봐, 시원해.
다리가 짧은 거네.